먼저 해결해야 할 장애물이 하나 있다.
복수를 위해 탈옥을 계획 중인 태중에게 가장 큰 장애물은 바로 호시탐탐 자신을 죽이려 하는 여덕수인데요.
밥 먹어라.
나한테 계속 이러는 거 재밌냐?
재미있어 보여?
여기서 그만하면 그동안 나한테 했던 거 내가 다 용서해줄게.
용서? 날 용서한다고? 아야, 그건 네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지. 용서를 주고 받고 싶으면 일단 네가 먼저 뒤져야 생각을 해볼 낀데.
예상대로 대화가 통하지 않자
너 여동생이 성폭행 당했다며. 그거 네가 한 거잖아. 왜 아닌 척하냐? 좋았냐?
이번엔 여덕수의 치부를 건드려주며 그를 도발하여 매를 자처하는 태중이었죠.
아,
계획대로 날뛰던 여덕수는 교도관들에 의해 저지되며
너 어떻게 된 거야? 괜찮아요? 예, 괜찮습니다.
의무실부터 갑시다.
저는 괜찮고요. 여기 좀 부탁드릴게요.
그렇게 장애물을 깔끔히 제거해주는 박태중입니다.
재밌는 놈이네.